네, 안녕하십니까. 말라기 3장 1절에서 6절입니다. הנני 보아라, שלח 내가 보내노라, מלאכי 나의 메신저를, ופנה דרך לפני 우 그리고 פנה 그가 <clears throat> פנה하리라. פנה는 turn하리라 거든요. 돌이키다, 바라보다, 돌리다, 얼굴을 향하다, 바라보다. דרך 길을, לפני, לפני는 앞이란 말이죠. 그래서 내 앞에서, 나의 앞에서 <clears throat> 길을 פנה하리라. <clears throat> ובפתאום 그리고 פתאומ은요, פתאום suddenness, suddenness, suddenly 갑자기, יבוא 그가 오리라. 예, 그분이 오시리라. אל היכלו 그분의 성전으로, 예, 그분의 성전으로, אדון 주님의, 예, 주님의 그분의, 주님께서, 아돈께서 그분의 היכלו 성전으로 יבוא 오리라. פתאום 갑자기 주님께서 일단 메신저 세례요한을 보내시고요, 말라히를 보내시고요. 그가 주님 앞에서 준비하였고, 그리고 그가 갑자기 아돈께서 성전으로 오실 것이다. אשר אתם 그는 너희가 אתם 너희가 מבקשים 구하였던 그분이시다. מבקשים בקש <clears throat> 구하다, 찾다죠. 메시아를 찾았죠. 그쵸? 유대인들이 메시아 제발 좀 빨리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מבקשים 했던 그분이시다. ומלאך, מלאך 메신저, <clears throat> 메신저 הברית 그 언약의 메신저, 언약의 뭐라고 할까요? 언약의 사자가, 예, 개역성경 언약의 사자, 너희가 사모하던 이렇게 했네요. 개역성경에는 너희가 사모하던 מבקשי, 예, 사모라는 말이 사실 기도하다 בקש했던, 기도하고 간구했던 그 사람, 그 언약의 ברית의 מלאך가 오신다는 거죠. אשר אתם חפצים, 예, 그분을 너희가 חפצים 기뻐한다. 기뻐하는 기쁨, 예, חפץ는 기쁨이죠. 즐거워하는, 받는 이런 거죠. Pleasure, wish, 바라던, 예, הנה 보라, בא 그가 오신다. אמר אדוני צבאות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예. אדוני צבאות 만군의 주님께서 אמר 말씀하셨다. ומי 그런데 누가 מי 누가 מכלכל, מכלכל은 쿨이 여기 들어가 있죠. 쿨 מכלכל. 그래서 누가 견디랴? 누가 מי 누가 מכלכל את יום בואו, יום בואו 그가 오시는 בואו 그가 오시는 그 날에 누가 견디랴? ומי 그리고 누가 העומד 서리라 설까? 견딜까 설까? עמד는 서다죠. 그래서 העומד 서는가. 이 하자는요, 이게 분사 앞에 하자가 이게 의문사 같이 쓰였어요. 그래가지고 can stand 했죠. 그래서 누가 설 수 있겠느냐? והראה אותו ראה는 보다죠. See 보다죠. 그래서 이게 이제 니팔형이니까 그가 드러나시는, 예, 이 드러나다 그러니까 나타나는 appear 하셨던 הראה אותו 하시는 그 왜 날에 누가 설 수 있으랴? כי הוא 왜냐하면 그분은 예, 그리스도죠. 그리스도는 כאש 불처럼 불같다. מצרף, מצרף는 צרף의 피엘 분사형. 그러니까 금을 정련하는 자와 같다. צרף는 정련하다죠. Melt refine. 불이 엄청 세겠죠. 그쵸? 금을 정련하니까. 그리고 וכבורית 그리고 비누 같다. בורית, בורית는 soap라고 했는데요. 이 soap가 이 보통 비누가 아니고 요 보면은 개역성경에 잿물이라고 했어요. 잿물, 표백하는 자의 잿물 같다. מכבשים, מכבשים은 כבס, כבס는 wash인데 wash하는 자가 되니까 מכבשים, wash하는 자들은 이제 깨끗게 할 때 잿물을 쓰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로 말하면 락스, 예, 락스를 쓰면은 깨끗해지잖아요. 그쵸? 까만 그 얼룩덜룩한 옷이 하얗게. 그 제사장은 세마포 옷을 입었잖아요. 그쵸? 그것을 깨끗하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בורית 하죠. 그래서 자, 3절 וישב 그가 앉는다. מצרף 그가 מצרף가 앉으시고요. 예, ישב은 통치하다, 앉다, 살다, 거주하다. 그래서 מצרף refiner 그리고 ומטהר, מטהר 아까 앞에 나왔죠. 그래서 깨끗게 하는 자, 그리고 정련하는 자, כסף, כסף는 은이죠. 은도 되고 돈도 되고요. 예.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한다. 은을 연단하여 מצרף하여 깨끗게 한다. מטהר 하는 자. 같이 앉아서, 예, 개역성경에 앉아서, וטיהר 그가 <clears throat> 또 טהר 한다. טהר 계속 나오네요. <clears throat> 하이타이, 예, 하이타이를 생각하시면 되겠죠. טהר 깨끗게 한다. את בני לוי, 예, 레위의 아들들을 깨끗게 한다. <clears throat> 레위 사람들이 이제 레위의 자손들은 제사장도 있고 문지기도 있고 예, 성전의 모든 일 또 공무원도 하고 그렇죠. 그래서 מצרף טהר את בני לוי의 사람들을 정결케 한다. 그리고 וזיקק, זיקק는 צקק, צקק는 refine, purity, purify 한다. צקק אותם כזהב, 예, 금처럼 그들을 צקק한다. 예, 불에 활활 이렇게 정련을 한다는 거죠. 뜨거운 불로. 그리고 כסף 은처럼. 예, 하나님이요, 그 자기의 자녀들 성직자들을 정결케 하는 방법은요, 아주 불로 연단을 하죠. 그냥 쉬운 연단이 아니고요, 불 같은 연단, 예, 불 같은 연단, צקק, צקק, טהר, צקק 하신다. והיו 그리고 그들은 된다. לאדוני 주님께 מגישי מנחה בצדקה가 된다. 주님께 뭐가 되냐면 מגישי, מגישי는 드려지는, 예, 드려진 נגשי가 이제 가까이 가다거든요. נגש 가까이 가다, 어프로치. 근데 נגש가 가까이 가다는 게 드리다는 뜻이에요. 예, 하나님 앞에 뭔가를 드릴 때요, 헌신할 때는 가까이 가서 드리는 거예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드리는 거예요. 그쵸? 멀리서 보내줄게 이게 아니고요. נגשי를 썼어요. 그래서 offer는 נגשי고요. מגישי, מגישי מנחה, מנחה, מנה는 여기서는 소제도 되지만 모든 제물들을 מגישי 한다. וצדקה, צדקה는 이제 의 안에서인데요. 여기서는 이게요, 의로움 안에서죠. 의로움 안에서. 예, 그러니까 뭐냐면요, 옷을 깨끗하게 입고 마음을 정결케 했잖아요. 그러니까 בצדקה, 예, 의로움 안에서, 예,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정결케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의로움 속에서 주님 앞에 가까이 가실 수 있죠. 4절 וערבה, ערב가 이게 ערב는 ערב는요, 이거는 기뻐하다, sweet하다, pleasing하다. לאדוני 그것이 주님께 기쁨이 된다는 거죠. 주님께 기쁨이 된다. מנחת יהודה וירושלים, 유다와 예루살렘의 מנחת가 주님 앞에 ערב가 된다. 기뻐하게 된다. 받으신다는 거죠. 하나님 지금까지 예물 안 받겠다고 막 했잖아요. 그렇죠? 말라기 앞에 보면 안 받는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받겠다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כימי 날들처럼 עולם, עולם은 영원도 되지만 예전도 돼요. 예전. 그러니까 예전에 예전 날처럼 ancient, from ancient day죠. 그래서 כימי עולם 또 כשנים 날들처럼 해들처럼 קדמוניות는 קדמוני는 동쪽도 되고 동쪽에서 해가 뜨니까 예전도 되고 고대로부터. 그래서 옛적에 우리도 이렇게 이야기하죠. <clears throat> 옛날 우리가 참 열심히 예배드렸다 이런 거 있잖아요. 초대교회 옛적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옛날이란 것은 오리지널 이런 뜻도 있죠. 예배를 offering을 하나님 앞에 정말 진심으로 깨끗하게 드린다는 의미도 있겠죠. 3장 4절. 그래서 이제 5절 קרבתי 내가 가까이 한다. אליכם 너희들에게. קרב는 가까이 가다는 거죠. קרב. 그래서 קרבתי 내가 가까이 간다. אליכם 너희들에게 למשפט 정의를 위하여 또는 심판을 위하여 공의를 위하여 예, 심판하러 공의하겠다는 거죠. 공의스럽게 심판하는 게 משפט죠. 그래서 והייתי 내가 되리라. עד עד가 되리라. עד는 증인, 증거죠. 증거. משפט라는데 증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심판을 하는데 ממהר 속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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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עד가 되리라. 바 누구에게? מכשפים. מכשפים은 כשף. 예, כשף는 sorcerer 점치는 자. 예, 첫 번째 심판은 점치는 자. 예, 예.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도 그 옛날에 점치는 사람 그래 많았나 봐요. 그쵸? 그리고 이 무당들, 뭐 요즘에 보면은 산신령 도사, 무슨 처녀도사 이런 거 있잖아요. 카샤프들에게. 그리고 두 번째는 와 메나핌, 예, 나프는 나 아파, 예, 나파는 간음하다. 그래서 간음하는 자들. 예, 그리고 우바 니셰바임, 예, 샤바는 맹세하다죠. 그래서 니셰바임 라 셰케르, 거짓으로, 셰케르는 거짓, 거짓말. 그쵸. 셰케르는 deception, 속이는 거짓말의 맹세자들. 예. 첫 번째는 sorcerer, 카세프, 카샤프. 두 번째는 나아프. 세 번째는 샤바, 예, 샤바 셰케르. 예. 거짓 맹세하는 사람. 아, 이게 맹세를 함부로 하면 안 되는데, 그쵸? 다 회개합시다. 하나님 앞에 드리지도 못하는 맹세 해가지고 하나님의 미셰파트를 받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아샤크. 아샤크는 베, 오세케, 빼뜨는 자들. 오세케, 아샤크는 oppress 압제하다, wrong하다, extort하다, oppress 압제하다, cheat하다, 압제하다. 셰케르 <clears throat> 아, 이거 exploit 됐는데, 압제한 자, 어떤 자를 셰카르, 샤키르. 샤키르는 이제 고용인들을, 일꾼들을 셰카르, 셰카르는 삭시죠. 셰카르, 삭. 우리나라 말하고 똑같네요. 그렇죠? 샥, 삭. 월급을, 임금을 이렇게 압제하는 자, 체불하는 자들, 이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 그리고 알레마나, 알레마나는 알마나, 알마나는 알만한 사람이 과부가 되었네. 알마나, 예, 과부죠. 그리고 야톰, 야톰은 고아들. 그리고 나타, 나타는 나타가 마테게르, 아, 마테게르는, 게르는 그 여행자 나그네잖아요. 게르. 게르를 마테는, 나타는 stretch out 이거든요. Incline, extend, bend, 구부리다. 그래가지고 이게 이 게르에게 여행자들의 손 뻗치는 자들, turn away 하는 자들, 이건 이제 나그네를 속여 먹어가지고 빼들어 먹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렇죠. 요즘에도 여행 가면은 막 속여가지고 돈 다 빼들어 먹는 그런 사람들 있죠. 그래서 나타게르, 그리고 로, 또 לא יראוני 그들이 나를 두려워하지 않았다. 예, 그들은 나를 두려워하지 않았다 하고 끊어지고요. אמר אדוני צבאות 만군의 주님의 말씀이니라. 예. 그래서 나를 이 사람들이 나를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며 압제하며 나쁜 짓 하며 나쁜 짓 하며 나쁜 짓 하는 그런 자들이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다. לא יראוני 하지 않았다. אמר אדוני צבאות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셨다라고 했어요. 예, 이 나라에도 이런 이번에 그 대통령 선거가 있죠. 3월 9일, 그쵸. 무슨 대통령 선거하는데 점치러 가는 사람 그렇게 많아요. 그쵸. 점치러 가는 사람이, 예, 가사프한 사람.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 대통령 후보들도 나프하는 사람들이 왜 이래 많아요. 그쵸. 간음하는 자들. 그리고 또 샤바 셰케르, 예, 거짓 맹세로 국민들한테 거짓 공양하는 사람들, 그쵸. 다 감옥에 가야 되겠죠. 6절, 6절. כי אני אדוני. 그러므로 이는 내가 아도나이다. לא שניתי 내가 변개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שניתי 나는 변하다죠. 내가 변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신실하신 분이시다. ואתם 그러므로 너는 너희들 בני יעקב 야곱의 자손들이여 לא 아니, 자손들은 לא כליתם כלה는 예, 이제 멸망하다, 소멸되다, 예, complete end, finish 끝나다. 야곱의 자녀들이요. 예, 결단코 לא כליתם 망하지 않을 것이다. 예, 우리도 야곱의 자녀죠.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그렇죠? 예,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증가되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 우리를 망하게 하지 않기를 우리가 또 항상 기도해야 되겠죠. 예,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